부동산 업계가 불타오른다. 부동산레시피.
What's up? 부동산레시피 현셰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부동산 활용 꿀팁 네 번째, 바로 모델하우스 이백 퍼센트 즐기기입니다. 네, 요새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시-, 시행을 앞두고, 어, 너도나도 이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이 건설사와 그리고 서울 재건축 단지들이 이른바 밀어내기 분양을 나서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밀려오는 분양에 이 분양 광고나 뭐 아니면 모델하우스에 속아서 섣부른 계약을 하지 않도록 제가 이 현셰프가 한번 도와드리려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한번 레시피부터 구경해 보실까요? 고고! 네, 오늘의 레시피도 아주 간단한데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분양 광고 확인입니다. 예, 여기 분양 광고에서 제일 먼저 확인할 것은 바로 이 세대수인데요. 이 세대수가 많을수록 이 커뮤니티 시설이랑 그리고 주변 인프라의 구성이 좀 규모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단지 내에 막 헬스장이나 뭐 수영장 혹은 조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이런 복지시설이 갖춰지고요. 또 주변 인프라가 구성이 잘 되어서 향후에 이 가치 상승 가능성이 예상될 수도 있습니다. 네, 또 주변 환경에 뭐 교통이나 학군 혹은 개발 계획 이런 것들도 확인해 봐야 됩니다. 요즘 역세권뿐만 아니라 뭐 숲세권, 뭐 숲이 근처에 있다거나 녹지가 구성이 잘 돼 있다거나 뭐 아니면 편세권, 주변에 편의점이 있다는 거, 아니면은 뭐 스세권이라고 또 요즘 스타벅스나 카페 같은 것들이 주변에 있다는 뜻인데요. 이런 것처럼, 이런 용어들이 생겨나는 것처럼 이런 주변 환경도 아주 중요한 요건 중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또 반대로 어, 혐오시설은 없는지, 아니면은 주변에 혐오시설이 생길 계획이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만약에 생기게 되면은 향후에 이 단지의 가치 상승에 좀 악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네, 또 실제로 그 현장을 찾아가 보는 것도 방법인데요. 뭐 워낙 광고에는 이 과장된 면이 조금 없지 않아 있다 보니까 뭐 광고에는 뭐 도보로 역에서 오 분 막 이렇게 써 있는데 실제로 막상 가보면은 역에서 막 십 분, 십오 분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 가보는 것도 좋고요. 또 주변에 비슷한 아파트가 있다면은 그 시간대에 뭐 채광이 잘 드는지, 채광은 들어오는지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실제로 찾아가서 답사를 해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광고를 다 봤다면은 이제 모델하우스를 직접 찾아가 봐야 되는데요. 어, 옛말에 뭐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라는 말이 있듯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모델하우스 내부에 있는 이 조감도를 확인하는 게 가장 먼저인데요. 이 조감도를 확인하면서 이 동간 뭐 거리라든지 동별로 어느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또 뭐 주변 조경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진출입로는 어디 있는지, 뭐 주차장 위치, 이런 것들을 대략적으로 파악해 보는 게 아주 좋습니다. 네, 물론 이 조감도는 이 동간 간격을 좀 넓게 해가지고 탁 트인 모습을 보여줘서 어, 좀 더 넓게 보이려는 목적으로 약 실제 비례보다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축소해서 만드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조감도랑은 다르다는 생각을 가지고 참고용으로 정도만 봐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대략적인 조감도를 보셨으면은 이제 각 타입별 내부 모습을 한번 봐야겠죠? 네, 이 내부 모습을 보실 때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최고급 가구들이나 아니면 인테리어 소품들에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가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 가구들보다 어, 좀 작게 만들어서 좀 내부를 넓게 만들, 보이게 하려고 특수 제작한 가구들을 배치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조명 또한 일반 가정집에서 볼 수 없는 이 조도가 상당히 높은 조명들을 사용해서 이 내부를 좀 넓게 보이게 하는데 한몫을 하기 때문에 어, 실제 입주자들이 만약 집에 들어갔을 때 모델하우스보다 집이 작다고 느끼게 되는 이유들 중 하나라고 합니다. 네, 모델하우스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런 가구들이나 인테리어가 아닌, 어, 샤시나 아니면은 욕조의 브랜드, 뭐 아니면 마감, 이런 것들 좀 더 본질적인 부분이 더 중요하다는 점. 어, 주변에 그 모델하우스 상담사분이 계실 거니까 그분들한테 꼼꼼히 물어보고 기록하고 또 필요하다면은 사진을 찍어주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내부 동선도 중요한데요. 뭐 예를 들어서 안방에서 거실로 가려면은 뭐 다른 방을 거쳐서 가야 된다거나 아니면 특별히 또 주방이 조금 외진 곳에 있다면은 아무래도 생활하시는데 좀 불편이 하겠죠? 그리고 또 거실, 뭐 방, 뭐 욕실, 주, 주방 이런 곳에 이제 햇빛은 잘 드는지 또 통풍은 잘 되는지 이런 것도 확인해 보면서 보시면은 아주 유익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요새 대부분의 모델하우스들은 대부분 확장형으로 지어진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즉, 이 발코니 등 이런 서비스 면적들이 실사용 면적으로 포함된다는 얘기인데요. 왜냐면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이 발코니 확장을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나는 발코니 확장을 하지 않겠다, 뭐, 나는 꼭 발코니가 있어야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제 바닥에 보시면은 점선으로 비확장 면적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선을 보시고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모델하우스 방문 전에 팁을 한 가지 더 드리자면은 보통 모델하우스가 오픈되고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붐빈다고 해요. 네, 그래서 뭐 분양이 완료되기 전까지는 뭐 모델하우스는 어디 가지 않으니까 웬만하면은 삼 일이나 사 일 정도 뒤에 가시면은 좀 더 편안한 쾌적한 환경에서 좀 구경을 하시고 여유롭게 보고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뭐 직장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사정으로 인해서 무조건 뭐 오픈하고 금방 바로 가야, 가봐야 된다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어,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오후에 찾아가시는 것보다는 조금 기다리시더라도 오픈 전에 뭐 예를 들어서 열 시에 오픈한다 하면은 한 아홉 시쯤 가셔서 뭐 한 시간을 기다리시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오픈하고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미리 가서 대기해서 한번 보시는 게 아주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내부를 다 둘러보셨으면 마지막으로 계약하기 전 꿀팁입니다. 어, 내부 다 둘러보셨으면은 그 모델하우스 내부에 이제 상담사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 상담사분들한테 뭐 계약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뭐 계약금은 뭐 아니면 중도금, 잔금은 얼마인지, 또 중도금 대출은 몇 퍼센트까지 되는지, 이자는 얼마인지, 뭐 입주 시점은 언제인지, 전매 제한 기간은 언제까지인지, 이런 중요한 것들을 좀 꼼꼼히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이런 중요한 문제들은 어, 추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어, 녹음기나 아니면은 핸드폰 녹음을 통해서 기록해 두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부동산레시피.
네, 어떠셨나요? 지금 분양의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는 요즘, 구독자분들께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모델하우스를 구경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한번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어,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여기 아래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부동산레시피 현셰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